정세균 총리가 요즘 좀 이상합니다. 공문서 444건을 심야에 파기해서 수사를 받고 있던 산자부를 방문해서 칭찬을 하고 포상까지 한 일도 너무 이상하지만은 윤석열의 자진사퇴가 불가피하다고 했습니다. 자진사퇴는 그야말로 스스로 그만두는 것이 자진사퇴인데 총리가 자진사퇴하라는 말은 그 자체로서 앞뒤가 맞지 않은 형용 모순입니다. 국무위원에 대한 해임 건의권을 가지고 있는 총리께서 지금 대다수의 국민이 잘못돼도 너무 잘못됐다고 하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해임 건의를 해야 하는 것이 맞지, 제대로 법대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하는 윤석열 검찰총장을 자진 사퇴하는 것이 맞다는 것은 또 무슨 회개한 발상인지 모르겠습니다. 사냥이 끝나니까 윤석열 총장을 팽하려고 하는 모양인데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내일 있을 법원의 가처분에 대한 판단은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살아있는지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죽었는지를 판가름하는 시금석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세균 국무총리, 이런 잘못된 행태가 어디에서 나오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일 또한 시간이 지나면 다시 한번 제대로 체크받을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